폐경기 여성 10명 중에 9명은 겪고 있다는 안면홍조, 발한, 질건조증, 가슴 두근거림은 갱년기 증상의 대표적인 신호인데요. 이렇게 외적으로 발현되는 증상보다 폐경기에 가장 걱정해야 할 질병은 바로 심혈관 질환과 골다공증입니다. 안녕하세요. 3분 갱년기의 갱스타입니다. 갱년기는 제2의 사춘기라는 말처럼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고 신체적, 정신적 증상 등으로 급변하다 보니 미처 대처할 여유도 없이 무방비 상태로 힘든 상황들을 겪어내야 하죠. 그러나 겉으로 나타나는 증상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빠르게 노화되고 있는 뼈와 혈관의 문제입니다. 먼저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50세 이상 여성이 사망하는 가장 큰 원인이 심혈관 질환이라고 밝혔습니다. 여성 심장 질환 연구회 역시 심혈관 질환이 여성의 중요한 사망 원인이며 폐경 이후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폐경 이후 혈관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분비를 늘려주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폐경기에는 에스트로겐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관리가 안 되거나 혈관이 예전보다 경직될 가능성이 커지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계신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입니다. 그러나 식습관과 운동만으로는 콜레스테롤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병증이 나타나기 전에 건강식품으로 관리해주면 좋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은 건강식품의 원료는 피크노제놀, 스피루리나, 감마리놀렌산, 폴리코사놀, 홍국, 차전자피식이, 카테킨 등이 있습니다. 시중 제품들을 꼼꼼히 살펴보셔서 본인에게 맞는 영양제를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골다공증의 위험성입니다. 여성은 폐경기부터 약 5년에서 7년에 걸쳐서 동일 연령의 남성에 비해서 10배 정도의 골 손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심하면 척추에 압박골절이 생겨 요통이 생기기도 하고 키가 줄거나 등이 굽기도 합니다. 더불어 대뇌의 신경 전달 물질의 농도 변화로 수면장애가 나타나거나 신경과민이나 감정기복을 자주 겪게 되기도 합니다. 문제는 골다공증이 이렇다 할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자신이 골다공증임을 아는 여성은 24% 뿐이라고 합니다. 골다공증인 환자의 경우 골절이 생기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으니 가볍게 생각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골다공증의 원인 또한 여성 호르몬의 감소인데요. 파골세포의 활성도가 증가함에 따라 골대사에 영향을 끼쳐서 골량이 급격히 감소하게 되고 평소 골밀도가 낮은 여성은 폐경 직후 골다공증으로 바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골다공증 예방으로는 근육운동은 필수입니다. 근력운동을 통해서 근육이 뼈를 자극하게 되면 뼈의 골밀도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골다공증 예방 영양제 성분으로는 어골칼슘, 강황, 콘드로이친, 그린홍합, MSM, 보스웰리아 등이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폐경기에 접어들면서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질병은 심혈관 질환과 골다공증으로 두 가지 질병의 원인 모두 여성 호르몬의 부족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심장과 혈관, 골밀도를 높일 수 있도록 운동은 필수로 하셔야 합니다. 미리미리 예방 차원이나 더 이상의 진행 속도를 막고자 한다면 심혈관 질환은 피크노제놀이나 폴리코사놀 등의 영양제를 드시고요. 골다공증은 어골칼슘, 강황, 그린홍합 등의 영양제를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오늘은 폐경이 진짜 무서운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3분 갱년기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갱년기 스타 갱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